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분양권 어, 출구가 없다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하기 전에 에, 예전에 제가 그 회원가입 뭐 이야기했는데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 가지고 저도 이거 뭐 처음 알았습니다. 이거는 뭐 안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 근데 후원을 하고 싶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뭐 저도 이런 거를 있는 줄 처음 알았는데, 여기 홈에 가보면 있죠. 어, 가입 버튼으로 보면 이렇게 에, 소개 영상이 있고 어, 중시민, 대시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시민은 순수 저한테 후원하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하면 되고, 대시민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상가 전문이죠. 어, 상가, 꼬마 빌딩 쪽으로 공부하시고 싶은 분, 월 일 회 정, 아, 주 일 회 이상은 제가 영상을 올릴 겁니다. 여기도 영상을 하나 올려뒀고, 그 다음에 대시민 여기에도 영상을 하나 올려뒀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크리에이트 컨텐츠 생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만든 영상은 다 볼 수 있는데, 에, 가입을 하시면 여기 멤버십에 들어가 보면 있죠. 어, 멤버십에 들어가 보면 게시물 보기 보면 있죠. 이렇게 에, 에, 중시민 같은 경우는 제가 그 그런 분이 볼 수 있는 어, 그런 걸 하나 만들어 뒀고, 에, 이런 거죠. 회원 전용 되어 있습니다. 대시민 같은 경우는 제가 한 개 올렸습니다. 첫 번째 관계. 자, 상가 꼬마 빌딩 느낌이냐 계산이냐 해가지고 하나 올려놨습니다. 일주일에 한 개씩, 뭐 여유가 되면 뭐 일주일에 한 두 개씩이라도 어, 꾸준하게, 이건 한 육 개월 정도 예상합니다. 어, 육 개월 과정 정도 생각하고, 어, 중시민은 어, 순수 있죠. 어, 뭐 저를 후원하고 싶은 분, 뭐 커피 한 잔, 어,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그 가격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뭐 여담 삼아 잠시 이야기 받고, 자, 오늘의 주제, 에, 분양권 어, 출구가 없나, 어, 출구가 없다, 뭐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왜 출구가 없나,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이거죠. 어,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에, 이겁니다. 그러니까 세금이죠. 어, 분양권, 어, 이 양도세가 있죠. 양도세가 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 어 이제 뭡니까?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은 육십 퍼센트 개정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분양권을 파시라, 이제 이런 메시지죠. 음. 실거주 하시는 분은 뭐, 어, 계속, 어, 가지고 계시다가 보존 등기하고 실거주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그렇지 않은 분, 분양권을 여러 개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투자 형태로, 어, 가지고 계시는 분은 제가 볼 때는 내년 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하죠. 근데 이제 이번 달 이천이십 년 칠월 달 분양한 아파트 중에서 아직 확정지는 않습니다만은, 자기가 집 한 채 있고 분양권을 분양받았으면 분양권은 과거 사례 봐서는 삼 년까지 삼 년 이내로 취득하면 기존 세율, 어, 기존 세율을 따라줍니다. 근데 그 이상이 되면 이제 팔 퍼센트죠. 어, 이것도 문제가 된다.
<clears throat> 사실 취득세보다는, 제가 볼 때는 취득세보다는 양도세가 문제예요. 양도세. 예, 양도세가 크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분양권의 선택 보겠습니다. 그럼 분양권은 어떤 선택이 있는가? 그러니까 이십일 년 유월 전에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 근데 요 매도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자, 매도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계속해서 분, 아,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 분은 보존 등기, 그러니까 건물이 완공되고 있죠. 이제 흔히 말하는 등기부, 등본, 집문서가 내 앞으로 논다 이거죠. 그래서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거주하면 되죠. 어, 실거주 하신 분은 어, 이번 대책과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잔금도 칠 수 있고 전세금을 받아가지고 잔금을 칠 수 있는 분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전세 가격이 내려가면 내려가더라도 잔금을 충분히 이렇게 납부할 수 있는 여력이 되시는 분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분이 많죠. 그러니까 어, 분양권을 사가지고 당첨돼가지고 한 육 개월 있다가 피를 받고 넘기려고 매도하려고 생각하신 분은 내년 오월까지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그나마 손에 쥐는 돈이 있다 이거죠. 어, 만일에 내년 유월 이후에 매도하게 되면 어떤 사태가 발생하는가 보겠습니다. 현재 내가 만약 분양가 삼억이다. 지금 피가 일억 붙었습니다. 아, 일억 붙었으면 그러면 내가 이걸 팔면 어, 일 년 이내 같으면 칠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칠천칠백만 원이죠. 칠천칠백만 원에다 복비까지 합치면 팔천만 원입니다. 팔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된다 이거죠. 일 년 이내면. 근데 일 년 이상이면 어딘가 하면 피 일억에 대해서 육십육 퍼센트 하고 복비니까 거의 칠천만 원을 내야 됩니다. 물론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이 남네 이렇게 생각하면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뭔가, 문제는 뭔가 하면 그 지금부터 분양권 매물이 시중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가격이 떨어지겠죠. 어, 공급이 많아지니까. 어, 쉽게 말해서 그 분양권을 구매하려는 수요보다도 분양권을 팔려는 수요가 더 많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낮아질 겁니다. 그렇죠? 낮아지다 보면 문제가 되죠. 근데 지금 매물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내년 오월까지 이게 팔리면 괜찮은데 이게 안 팔릴 가능성이 큰 이유가 뭔가 하면 투자자가 매수할 가능성이 이제 없다 이겁니다. 그렇죠? 어, 지금 내가 사가지고 만일에 지금 분양가 삼억인데 자, 피가 일억이다. 그러면 지금 매도하면 세금이 이만큼 되지 않죠? 뭐 오십 퍼센트, 아, 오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될 겁니다. 그러면 내가 그걸 샀다 이겁니다. 그럼 내가 피 일억 주고 샀다 이거 사억이다 이거죠. 그러면 이게 내년 유월 이전에 팔면 사억 오천 같으면 팔십오 달러면 사천만 원 세금 내고 천만 원 남습니다. 근데 유월, 어, 아, 그러니까 유월 이후에 매도하면 그걸 되죠. 자, 그런데 이제 계속 올라줘야 되죠. 근데 매물은 계속 나오는데 지금 내가 매수해가지고 다시 판다. 그러니까 매수, 투자자가 매수할 가능성 내가 볼 때는 극히 낮다.
그럼 누가 매수하느냐? 실수요자만 매수를 희망할 거다 이거죠. 실수요자만. 그렇죠? 어, 실수요자가 매수를 희망합니다. 그런데 실수요자는 굳이 있죠. 이 프리미엄을 주고 이제 살 이유가 별로 없어졌습니다. 그렇죠? 일단 매물이 이제 많이 나올 거라는 그런 기대 심리와 더불어 팔월 달부터 분양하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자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실수요자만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팔월 달 내가 청약을 넣겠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실수요자도 그렇게 이런 프리미엄이 많이 형성된 분양권을 굳이 구매할 필요가 없어진다. 그러면 구매할 사람은 적어지고 이제 내년 오월까지 팔아야지만 뭐 세금을 좀 적게 낸다 이거죠. 그러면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매도를 한다. 그렇게 되면 뭡니까? 이제 분양권 시장은 위축이 되겠죠. 어, 재건축 시장도 제가 볼 때는 더불어 위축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아주 핵심지, 아주 위치 좋은 데 있죠. 어, 그, 거기에는 그나마 가격을 좀 유지하든지 그렇게 되겠죠. 어, 유지는 할 겁니다. 어, 그렇게 되겠죠. 어, 대부분의 지역은 제가 볼 때는 좀 어, 힘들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이래 이야기하니까 또 어떤 분은 뭔가 하면, 어? 이 분양권을 매매를 할 때, 예, 빵빵 계약서를 쓰면 되지 않습니까? 다운 계약서 쓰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죠. 어, 지금 다운 계약서도 조금 횡행되고 있죠. 일부, 아주 극히 일부, 뭐 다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일부 단지가 계약서를 작성한다. 근데 적발되면 있죠. 어, 폭망합니다. 그동안 양도 차익 있죠. 그 이상의 과태료 붙어가지고 다 낸다. 중개사도 면허 취소되고 되죠. 실제 뭔가 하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어, 알고 있는 있죠. 어, 그, 세정 하는 데 있죠. 세정. 어, 여기에 초기 뭡니까? 분양권을 매도하는 사람 엄청나게 걸렸죠. 수백 명이 걸렸습니다. 그렇죠? 어, 폭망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부가 이 가격도 있죠. 너무 이상하다 싶으면 조사 들어가지고 이렇게 다운 계약서를 작성해가지고 매도할 경우는 제가 볼 때는 폭망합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분양권 시장에 퇴로가 없다 하는 겁니다. 물론 너무 부정적인 이야기만 해서 좀 그럴지 몰라도, 물론 위치가 좋고 있죠. 어, 그 인근에 에, 입주하는 물량이 작은 단지, 위치가 좋은 그런 분양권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내가 들어가 실거주할 것 같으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뭐 실거주야 좋죠. 보통 한 뭐 삼 년에서 오 년을 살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렇죠. 어, 그게 아니고 내가 투자의 목적으로 육 개월 뒤에 일 년 뒤에 팔려고 생각했다. 그러면 내가 볼 때는 팔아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 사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꼭 필요한 사람, 지금 꼭 필요한 사람은 지금 나오면 살려고 하겠죠. 그래서 분양권을 파는 게 맞지 않겠나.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선택은 여러분 본인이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분양권의 향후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팔월 이후 분양단지는 무조건 보존 등기를 해야 됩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이 되죠. 어, 지방광역시 같은 경우에, 대구 같은 경우에 대구권 전역이 그렇습니다. 팔월 달에 분양하는 당첨됐으면 이제 보존 등기, 중간에 분양권을 전매를 못한다 이거죠. 음.
그럼 이십일 년 유월 전까지는 매물이 증가할 겁니다. 증가하겠죠. 어, 과거에 가지고 있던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 이제 에, 실입주나 전세를, 어, 잔금을 치고 보존 등기를 하고 전세를 놓는 것을 좀 두려워하시는 분은, 어, 차익을 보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제 매물을 내놓겠죠. 매물이 내놓다 보면 이제 피, 프리미엄 가격은 인하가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어. 예, 그렇지만 뭐 자기가 끝까지 가지고 가겠다. 자, 이런 분 중에서 아니면 매물을, 어, 내어놓았는데도 불구하고 내년 유월까지 물건이 팔리지 않았다. 음, 그러면 미매도 매물은 유지가 되겠죠. 어, 그 상태가 유지가 될 겁니다. 물론 그때다가 또 새로운 규제가 나옴에 따라 가지고 또 방향성이 바뀌겠지만, 그렇죠. 어, 자, 그런 사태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이십일 년 유월 이후에는, 어, 이 칠십칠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세금을 내면서까지 이제 물건을 내놓을 건데, 그것이 팔리지 않으면 뭡니까? 팔리지 않으면, 자, 그분들은 가격을 더 내려서라도 팔려고 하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당분간, 어, 분양권 시장은, 어, 재미가 없다. 아, 재미가 없다기보다는 퇴로가 많지 않다. 아, 퇴로가, 아, 지금 한 십 개월, 일 년 정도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위치가 좋다고 생각하면 계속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도 있죠. 앞으로 한 오 년 뒤 되면 이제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건설사가 분양이 잘 안 되면 분양을 안 하겠죠. 그럼 삼 년 뒤에, 예, 이 년 뒤 좀, 어, 전국적으로 분양권 침체, 미분양 사태를, 에, 또 맞게 되고, 그 후에 한 몇 년 동안 힘들다가 한 오 년쯤 되면 다시 살아날 수도 있겠죠. 어, 그때까지 가-, 계속 가지고 계시면 뭐 상관은 없겠습니다만은 그때도 또 상황이 변하겠죠. 어, 그러니까 이게, 에, 굴곡이 있으니까 하여튼 지금 현재의 어떤 규제로 봐서는 분양권, 어, 내년 오월까지 파시는 게 낫다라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여기까지는 저는 개인적인, 어, 사견입니다. 어, 사견이고, 어, 투자의 선택에서는 어, 여러분이 본인이 판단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 간단하게 분양권, 어, 출구가 없다 이런 주제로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일단 중심을 잡고, 어, 어, 일단 좋은 결과가 있으면 합니다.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